AF ablation은 어, 카테터를 이용해서 좌심방으로 접근을 해서 폐정맥 주변 조직을 어, 치료하고 나오는 침습적인 그런 시술이 되겠습니다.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 방법은 전기로 지져서 치료하는 알에프씨에이가 있고, 두 번째 방법은 어, 조직을 얼려서 치료하는 cryoballoon ablation이 있습니다. 두 가지 방법 모두 비슷한 안정성과 효과를 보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어, 시술 전에 해야 될 중요한 검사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경식도 초음파를 해서 심장 내 혈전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야 되고, 어, 두 번째는 씨티를 찍어서 좌심방의 구조를 확인하고 또 혈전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. 어, 시술 이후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은 크게 세 가지인데, 첫 번째로는 어, 시술 중간에 혈전이 생겨서 뇌졸중이 생길 수가 있겠고, 두 번째로는 시술 과정에서 심장에 구멍이 생겨서 어, cardiac tamponade가 생길 수 있겠고, 마지막으로는 puncture site에 hematoma가 생길 수 있습니다.